예, 박경호 성경 요한계시록 어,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귀를 갖고 있는 자는 어, 마찬가지죠. 그 단수기니까 영의 귀죠. 영이 어, 영혼이 세 가지죠. 영혼이 이제 어, 하나님의 영이냐, 인간의 영이냐, 마귀 영이냐인데 마귀 영은 당연히 아니죠. 인간의 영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인데, 하나님의 영인데 어, 성부 하나님도 계시고 예수님도 계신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성령 하나님의 영을 많이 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어, 예수님의 영이냐, 어, 예수님의 영이냐. 근데 이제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의 말씀도 전달하는, 어, 전달하는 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제 성령 하나님을 많이 이해하면 되었어요. 이제 성령 하나님의 영이 교회들에게, 교회들은 우리 개인도 교회고요. 개인도 교회고 또 이제 어런 이 성도 구원받은 자의 모임도 교회고 뭐요? 그리고 교회들에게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제 서머나 교회들, 아 이제 서머나 교회, 서머나 형태의 교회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서머나 교회는 옛날에 있었지만은 지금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십 년대 이런 교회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들어라. 아, 무엇을 말씀하시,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이제, 아, 각자 영적인 운명 앞에 대해서 운명에 대한 얘기죠. 또, 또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핍박받고 고통, 환난당하고 고통당해 감옥 가 나중에 죽게 돼. 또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또 죽을 때까지 내, 내 임재 가운데 있, 있어요. 그럼, 그럼 넌 이제 영원한 고통. 하지만 내가 네가 근데 네가 마음이 어둠에, 어둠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고통하면 넌 이제 떨어지면 넌 이제 지옥 가는 거야. 이런 겁니다. 이런 겁니다. 이런 무엇을 말씀하는지를 들어라. 이기는 자는 뭘 이깁니까? 환난을 이기는 거죠. 감옥을 이기는 거죠. 죽는 거죠. 이기는, 이기는 게 뭐예요? 이긴다는 게 뭡니까? 그 환난 가운데 내가 마귀 역사하느냐, 마귀가 주관하느냐, 하면 주관하느냐. 마귀, 마귀 없습니까? 마귀 주관하면 두려워하죠. 이 마귀 역사, 이 마귀 역사 두려워하죠. 마귀 없으면 염려하죠. 이 마귀 역사 염려하죠. 마귀 없으면 불평하죠. 마귀 역사죠. 마귀 역사. 뭐예요? 마귀 역사면 시험 들죠. 마귀 역사죠. 마귀 역사면 뭔가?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충성이 떨어지죠. 마귀 역사죠. 이게 뭐예요? 이건 지는 거죠. 이기면, 이기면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고 염려하지 않고 승리에 찬 기삭으로 살고 그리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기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총들에게 찬양하고 이게 이기는 거죠. 욥도 어, 고난을 받을 때 그가 앞에 감사하는데, 그죠? 기뻐하고 찬양하죠. 그죠? 근데 나중에 나은 날을 후회하죠. 이 패배가 좀 섞여 있었죠. 승리는 뭡니까? 완전한 감사하고 기쁨이죠. 이게 승리.
주님의 통치가 있는 거예요. 이겁니다. 이기는 자는 둘째 죽음에서, 둘째 죽음, 어, 첫째 죽음은 뭡니까? 현재 음부가 첫째 죽음이죠. 첫째 부활은요, 낙원이 첫째 부활입니다. 둘째 죽음은요, 불의 연못이 둘째 죽음입니다. 둘째 부활은 뭡니까? 새, 새 땅에서의 신천신지, 재림 이후에 그 새 곳에서의 부활, 그게 둘째 부활입니다. 이제 어, 우리는 어, 두 번씩 경험하는데 뭐예요? 둘째 뭡니까? 첫 번째 죽음이죠. 둘째 죽음에서 결코 불의를 따라 보응받지 아니죠. 뭔가 보응받다. 뭡니까? 아, 지옥은 보응받는 거죠. 보응. 그죠? 지옥은 우리 행위에 대한 보응인데 뭐예요? 반대로 우리가 천국은 뭡니까? 천국은 불의에 따라 보응받지 않는 게 천국이죠. 근데 지옥은 불의에 따라 보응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모든 죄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한 가지 빠짐없이 전부 다 보응받는 거예요. 생각의 죄, 말의 죄, 듣는 죄, 행동의 죄, 마음, 모든 죄가 보응받습니다. 어디까지 가는 것이 둘째 죽음에서도. 다시 말하면 지금의 지금의 어, 지옥만 형벌 아니죠. 둘째 불의 못은 일곱 배 더 큰 고통에 따릅니다. 그때는 몸을 입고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은 무섭죠. 일 년도 아니고 천 년도 아니고 만 년도 아니고 십만 년도 아니고 억년도 뭐 조, 경, 세월 동안 반복적으로 고통을 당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매우 무서워요. 하나님은. 이 땅의 심판은 기껏해야 종신형 내지 사형밖에 없잖아요. 근데 길지 않잖아요. 근데 왜 무섭냐? 하나님의 심판은 영원한 거예요. 하나님은 한번 결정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은 되돌리질 않아요. 하나님은. 대신 많이 참으세요. 참아요. 근데 맨 마지막에 하는 것은 딱 결론 드립니다. 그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이 무서워. 이런 거예요. 내가 이제 어, 직원을 백 명을 뽑았어요. 뽑았는데 참 막 일을 잘해요. 근데 이제 어떤 참, 잘 못하는 사원이 자꾸 이제 사고처럼 뭡니까? 아이, 잘 좀 해. 열심히 하고 이제 사독거리죠. 때로 이제 감봉하기도 하고. 아, 안 돼, 그래도. 뭐 혼내도 안 되고. 어서 그때는 나중에 이제 쫓아내죠. 이게 심판이에요. 다시 보면, 아, 심판과 징계가 뭐 차이가 뭐냐? 하나님의 우리가 고통을 주는 건 똑같아요. 고통을 줘요. 막 돈도 깎고 채무도 똑같아요. 근데 심판은 뭐, 심판은 뭐냐? 심판은 버리는 거예요. 심판. 밖에 나가요? 나 누가 죽으면 그러면 이제 타인이 주관합니다. 뭐요? 마귀가 주관하는 거예요. 이 심판이에요. 마귀에게 버린 거예요. 마귀에게. 이제는 하나님이 관계하지 않아. 이제 마귀가 이제 주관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역사는 질병과 가난과 마귀 역사는 뭐 단명과 마귀 역사는 모든 시험과 모든 죄악 다 역사 막, 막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는가. 심판이. 관여하지 않아요, 이제. 그래서 이 뭐예요? 처음에 이 서머나 교회는요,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귀 공격을 받아요. 다른 거예요. 내 자식인데 이제 응을 통해서 실현, 실현, 트라이얼 시키는 거예요. 실현시킵니다. 근데 넘어가. 하, 믿었더니 이게 뭔가 하고 마귀에게 넘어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봐주질 않아요. 그래 던져버려요. 너 가, 너 가라 거야. 하고 받지 않아요. 이 심판이에요. 심판. 심판은 이 땅에도 있는 거였어요. 죽음으로 죽는 심판이 있는데 어디까지? 내가 마귀 넘어간 때부터 둘째 죽음까지예요. 그러니까 심판은 엄청 긴 거예요. 심판이라는 건. 하나님 한 번 버리면 안 찾아와요. 안 찾아와요. 한 번 버리면. 그래서 이, 이 둘째 죽음이라는 아, 먼 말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내가 곧 죽음의 위기가 와요. 믿음 때문에. 그때 이제 막판에 이제 믿음을 버리면 그때부터 심판 나오는 거예요. 뭐가 무섭습니까? 죽음이 무서워요. 심판이 무서워요. 심판이 훨씬 무서운 거예요. 내가 배도하면, 배도하면 너희 안 믿을래? 안 믿을 거야! 하면은 목숨을 살 수 있어요. 이 땅에서는 내가 그 때문에 고통을 덜할 수 있어요. 평안할 수 있어요. 근데 죽자마자, 죽자마자 영원히 고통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고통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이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무슨 고통이야, 이게. 칼, 이거 단 일 분밖에 고통 안 해요. 안 와, 이거는. 이것도. 송살 한 십 초밖에 고통 안 해요. 죽음이라는 어마어마한 고통도 큰 게 아니에요. 마귀는요, 우리에게 속삭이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으로. 너 계속 믿음을 갖고 있으면 난 너 가만 안 둬. 마귀예요. 너 감옥 갈 수 있어. 죽을 수 있어. 마귀가 속삭입니다. 물론 맞아요, 그게. 하지만 넘어가면 내가 그 말, 말 주고 내가 지면 지면 당장은 평안하죠. 부염을 가질 수 있어요. 더 큰 부염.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맞아요. 이, 이 땅에서는. 이 땅에서는 고통 안 당할 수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적어도, 적어도 죽은 다음에부터는 심판하는 거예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마귀가 나를 공격하지 않는 그 고통, 않는 고통이 크냐, 아니면 죽는 고통이 크냐, 이거 비교할 수 없죠. 우리는 계산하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 땅에서 길게 백 년 고통인데 백 년 고통이 난 거예요. 사실. 해봤자 뭐 백 년 고통이에요. 또 백 년 즐거움이어야 돼요. 백 년 고통을 당하면 어때? 마귀들이 우리에게 말이 안 하더라도 우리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떠나가면 뭐예요? 거꾸로 이제 뭐예요? 우리가 그런 고통이 없다 할지라도, 직이 없으니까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나중에 뭐라 해야 돼? 나중에 또 둘째 죽음까지는 고통당해. 그 얘기 하는 말씀이에요. 둘째 죽음 불의 세상인 거예요. 근데 지옥의 하루 형벌은 인생의 고통은 다 더 크거든요. 근데 우리 인간은 그걸 몰라. 인간은요. 인간은 지옥 얼마나 무서운지 지금 무서워. 지옥은 지옥은 지옥 간사 갔다 온 환상들이 많이 있죠. 물론 그것이 대부분 가짜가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는요. 분명한 거는 지옥이라는 데는 전부 동의, 전부, 전부 다 그는 말을 못해요. 갔다 온 경험을. 왜? 너무 끔찍해가지고 말이 안 나와요. 제가 처음 읽은 지옥, 메리 백스터 이야기인데 말을 못해요. 우린 지옥 경험한 얘기를 들을 수 있는데 대부분 가짜들이고요. 성도, 성도 말을 못해요. 너무, 너무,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그래서 똑같아요. 우리는 몰라요. 지옥, 천국을 몰라, 우리는요. 이 땅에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상상을 넘는 거예요. 두 군데 다. 상상을 넘어요. 말이 안 나와. 그게 지옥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강 가운데 있다가 주를 떠나서 이제 그러면요, 육은 편해도 영은 엄청난 고통을 당합니다. 영은. 그래서 죽음을 경험해요. 이 땅에서요. 육은 평안할 수 있어요. 돈 벌을 수 있어요. 건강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땅에서도 지면은요, 결국 영적인 큰 고통이, 고통이 와요.
그래서 오히려 불행을 느낍니다. 거꾸로. 하나님 안에서 고통당하는 즐거움이 훨씬 낫지, 마귀에게 져가지고 그 즐거움은요, 이 즐거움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고통스러워요. 영원히요. 그러니까 잃는 게 한두 가지 아니에요. 지면. 이 땅에서 영적인 고통으로 참 괴롭고요. 그리고 먹어도 먹는 게 아니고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또 그 다음에 지옥과 둘째 불의 연못 고통이 있고요. 반대로 이 땅에서 내가 죽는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영은 평안합니다. 영은 평안해요. 영은 기뻐요. 환경은 개떡 같아도 위협은 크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뭐예요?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마귀한테 공격받을 때 우리는 생각할 때, 야, 이거 죽는 것 같죠? 안 그래요. 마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귀는 내가 담대하면 물러가는 거예요. 담대하면 떠나가는 거예요. 담대하면. 환경은 죽어왔죠? 안 죽어요. 위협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더 큰 거예요. 하나님이 더, 하나님이 더, 하나님이 더 좋아. 하나님. 하나님을 누가 이깁니까? 하나님을요. 근데 인간, 인간은 어리석어가지고 마귀가 큰 줄 알아. 마귀가. 마귀 하나님 쓰는 종이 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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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종이 마귀도요. 마귀 종이에요. 누가 하나님을 이깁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고요. 믿음을 따라야 되고요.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잠깐 외면해가지고 우리가 일제시대 때도 뭐 했습니까? 실참배 잠깐 거짓말해야지. 한 아멘 달아야지. 가지고 절을 합니다. 그 당시에 모든 사람이 전부 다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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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하는 누가 안 했느냐? 고신파. 고신파가 좋은 거예요. 저 고신파 주십니다. 또 재림파, 투파가 안 했어요. 그때 옛날 얘기인데요. 하나님 세계 옛날 얘기는 없어요. 영의 세계는 과거 현재 있는 게 아니에요. 항상 있는 거예요. 항상. 그런 핍박 가운데 우린 그러죠. 아이고 내가 무슨 한번 한번 내가 뭐 절 한번 하고 다음에 믿으면 되지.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나가서 그냥 남자랑 사, 사는 거예요. 남, 남편 놔두고. 당연히 분리되는 거예요. 분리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되는 거예요. 분리된 상태에서 목회하는 거죠. 그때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는 게 맞는 거예요. 이게. 죽는 게. 죽으면 어때? 하나님 위해서. 문제 돼요?
이것도 못 이기고 믿는다? 믿음 아닌 거예요. 감옥 갈 수 있어요. 감옥 가면 되는 거예요. 죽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 이걸 못 견디니까는. 아, 감옥 가지 말아야지. 내가 남의 집 가, 뭐, 모면하고 해야지. 그거는 불신이에요. 하나님은. 감옥 가란 얘기예요. 죽으면 죽으란 얘기예요. 뭐 때문에? 믿음 때문에. 이게 맞는 거예요. 오늘 대한민국에 어디서 문제 왔습니까? 그 당시에 삼회 때 앞장사람이 있었어요. 누굽니까? 무슨 사람이? 여기 통과 못한 거예요. 이 말씀을. 합동 가운데 고시만 절 안 했어요. 뭐 지금도 고시, 지금도 고시는 끝났어요. 물론. 영적으로. 하지만 고시는 그나마 좋은 겁니다. 파가. 왜? 죽으면 죽으리라 해요. 죽으면 죽으리라. 우리는 당장의 어떤 모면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뭘 좋아합니까? 우리는 충성을 좋아해요. 하나님 때문에 죽겠다가 되는 거예요. 이게. 죽겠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죽겠다가 맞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난 감옥 가겠다 맞는 거예요. 이게. 손해보겠다 맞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이게 맞는 것이지 하나님 때문에 손해보면 안 돼. 감옥 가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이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나는 죽겠다 거예요. 인간이 왜 문제입니까? 자기의 육신의 생명, 자기의 이게 뭐야? 이건 신앙이 아닌 거예요. 신앙은 뭐예요? 신앙은 이익이 아니에요. 신앙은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버림받는 거예요. 신앙 때문에. 신앙에부터. 그게 신앙이에요. 이거 얻겠다? 그럼 믿지 마. 하는 그런 거야. 믿지 마. 너 왜 난리 안 믿어? 왜 나를 왜 따라다녀? 우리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는 찬양하죠. 그거 왜 합니까? 뭐 하랍니까? 나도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근데 자기는 안 죽겠다는 거야. 은혜 받겠다는 거야. 오순절. 이게 얻겠다는 거예요. 이건 신앙 아니에요. 내 십자가에서 하나님 죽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게 신앙이에요. 신앙은 충성이에요. 전체 충성이에요. 그게 금이에요. 금. 충성 없는 신앙은 신앙 아니에요. 우리 신앙을 왜 말하면 신앙을 신앙은 충성이, 충성이 신앙이에요. 충성이. 순, 신앙인데 왜 타정, 타종교. 타종교는 종교를 이런, 이런 게 타종교예요. 이독했다는 게. 순수한 기독교를 무너뜨린 거예요. 우리는 사람들이 죽겠다는 게 들어왔어. 섞이면 어떻게 합니까? 이제 이거 얻겠다는 사람이 섞여가지고 이거 그들이 이기는 거예요. 기독교에서. 기독교 타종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물질을 얻고, 하나님 때문에 건강을 얻고, 하나님 때문에. 이건 타종교예요. 하나님 때문에 물질을 잃는 겁니다. 건강 잃는 거예요. 거꾸로요. 생명 잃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이게 신앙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하나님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이 뭐예요? 사랑이 뭐예요? 내가 이 이익을 놓친 사랑이죠. 지금은 애 안 낳잖아요. 들어도 안 왜 안 하느냐? 손해보니까. 왜 사랑 없는 거야, 지금은요. 지금 사랑 없는 시대예요. 애 낳으면 손해봐. 결혼도 손해봐. 안 하는 거예요. 사랑 없는 거예요. 옛날에는요. 옛날에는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 때문에, 다 사랑 때문에. 사랑하면 결혼하면 사랑하면 애 낳습니다. 사랑하면 고통을 당해요. 당연하죠. 근데 이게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마찬가지예요. 고통 당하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이익 받다? 그건 믿음 아니에요. 이익 주지 마세요. 하지만요, 그건 믿음 아니에요. 믿음은요, 손해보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 때문에 손해보는 거. 근데 점점점 기독교는요, 다 우상숭배가 됩니다. 우상숭배 뭐예요? 하나님 때문에 얻겠다는 게 우상, 우상이에요. 기독교 아닙니다. 지금 기독교 기독교 아니에요. 아니, 기독교도 아니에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죽겠다가 기독교예요. 소매자 기독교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지금은 이익 보는 사람들이 간증을 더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 간증 아니에요. 그거는 기독교 아니에요. 그건 타종이 타종교요. 인간은 종교를 왜, 왜 믿습니까? 이익 때문에 믿는 거예요. 종교를 믿는 이유가. 타종교예요. 우리 믿는 기독교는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잃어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다 버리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생명이 뭐 귀하다고. 우리 인생이 뭐 귀, 되더라도 우리 인생이. 우리 인생은 죄만 있는 쓰레기 같은 인생 가지고 이걸 무슨 사랑하면 되겠어, 인생을. 우리 내 인생을 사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 같은 영생, 영광 어떤 뭐라, 쓰레기 같은 인생이. 이게 쓰레기들이 영광을 뭐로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괴로워요, 영광 얻는 게. 고통을 당하게 만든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게. 죄, 죄인이니까. 내가 지는 재벌이 얼마나 많은데 이 죄 다 죽어야 마땅하지. 그때 뭘 그걸 피해갑니까? 죽으면 안 돼. 왜 안 돼? 난 죽어 마땅한데. 악한 거 알겠죠? 인간이 악한 건. 아니, 하나님 때문에 죽으라는 것도 못 죽어. 내 죄 때문에 죽은 게 죽어야 마땅한 존재가. 뭐요? 악이자. 내가 죽을 때 내 죄 때문에 죽, 죽, 죽어도 나가야 되는데 거꾸로 하나님 때문에 못 죽은 이건, 이건, 이건 인간 아닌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감옥 가는 거 되게 영광스러운 사실은요. 영광성이 사실은. 하나님 때문에 죽는 영광스러운. 왜? 내 때문에 영 감옥 갈 놈, 놈인데, 내 때문에 죽을 놈인데, 하나님 때문에 죽, 죽는 뭐예요? 은혜를 입히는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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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입혀요. 우리 내 죄 때문에 핍박당해 마땅한 놈인데 하나님 때문에 핍박을 당해. 얼마나 즐겁습니까? 하나님 때문에 핍박당하는 게. 내 때문에 핍박당해 마땅한 놈인데. 우리는 핍박당하고 감옥 가고 죽은 것을 우리는 지금 왜 즐거워하느냐? 나는 더, 나는 받아 마땅한 놈이 하나님 앞에서.
근데 하나님 이름 때문에 했다고 우리를 또 띄워주시는 거예요. 거꾸로. 부모가 자기를 칭찬할 때 띄워주죠. 똑같은 거 또 띄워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우리에겐 영광이에요. 죽음은 영광입니다. 감옥도 영광이고요. 핍박도 영광이에요. 우리한테는요. 왜 영광입니까? 입니까? 나 같은 죄인이 마땅히 당할 것을 이름 때문에 당했다고 나를 띄워주는 거예요. 거꾸로. 그리고 상까지 주시는 거예요. 이런 영광이 어디 있어요? 신앙적인 정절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유가 왜 어렵냐? 이유가 가짜기 때문에 어려운 거야. 어려워. 어려워. 맞아요. 진짜는 어렵잖아요. 신앙이라는 게. 초대교회는 사회밥 때도 문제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어려워요. 그게. 싫은 거예요. 죽는 건 안 어려워요. 죽는 것도. 왜 어렵느냐? 신앙 자체가 없기 때문에 신앙조차. 지가 뭐 된 줄 알아. 우리 죄 때문에도 당연히 마땅한데 우리 인생은. 마땅한 존재 우리가. 근데 이 세상에 한 이름 때문에 한다는데도 이걸 거부할 정도니 이게 인간이에요. 이게. 이건 인간도 아닌 거죠. 당연히 지옥으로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둘째 죽음까지 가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우리는 심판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높은 걸 원치, 원치 않아. 우리에게. 우리가 조금만 건져야 되는데 그것도 못해. 그러니까 그것도 저것도 못해. 하나님 때문에 이익을 보고 영광을 누리려는 사람들은요, 이 사람들은 악 중에 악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고통을 즐거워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 손해를 즐거워하는 자가 됩니다. 그게 사랑인 것이지, 하나님 때문에 내가 잘 됐다는 것은, 그것은, 이거는, 이건 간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귀하고 은혜로워서, 속죄하고 은혜로워서 나도 하나님이 죽겠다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 죽겠다를 해야 돼요. 마음속에 해야 됩니다. 마음속으로 하면서 죽겠습니다. 하나님 위해서. 국가에서도 목숨 바치는 인생들이 바치는데 왕 때문에 죽는데 얼마나 영광, 하나님의 가정 얼마나 영광입니까? 이거를 왜 피합니까? 받으려 좋아해야죠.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은혜와 은총들에 대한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체의 영광 때문에 내가 죽는 것이 영, 영광스러운 거예요. 영광스러워. 내가 하나님을 믿을 때부터 우리는 믿음의 본질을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게 본질입니다. 믿음이라는 게. 하나님 위해서 사는 거예요. 날 위해서 살지 않아요. 내 계획, 내 뭐 어떤 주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사는 거예요. 전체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감옥도 죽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영광이 어디 있어요? 죽겠다는데. 하나님 위해서. 값이 값어치가 되는 거죠. 그러니 이 서머나 교회가 결국은 천국에서 낙원에 들어가서 상을 얻고 하는 과정 가운데 있는 이, 요, 이 인생이, 이런 인생이 나쁜 건 아니에요. 좀 쉬운 거예요, 그것도 사실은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게. 좀 쉬운 편입니다. 예, 여기는 미혹이 없죠. 미혹이 없잖아요. 다행히. 이것도 쉬운 거예요. 이게. 우리는 고통이 더 쉬운 거예요. 믿음 생활에서. 유혹보다도. 이제 이런 인생 만날 때 우리는 불평 안 됩니다. 이게 더 쉬운 거예요. 훨씬 쉬워요. 유혹보다도. 이제 우리가 소망교회 인생이 당할 때 할지라도, 할지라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